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삶이 눈부시게 빛나길 바라는 lunar pulse입니다. 자신의 명함에 Forest Whisperer라고 자신을 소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숲에서 속삭이는 사람, 숲의 생명체들과 소통하는 사람이란 뜻으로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명함을 가진 사람. 삼십 년 동안 아픈 나무들을 돌봐온 나무 의사, 바로 우종영 선생님이신데요. 이 책은 우종영 선생님이 나무에게 배운 사십칠 가지 인생 수업을 나는 나무에게 인생을 배웠다를 통해 잔잔히 들려주고 있는 책입니다. 책의 표지에는 세상에서 가장 나이 많고 지혜로운 철학자, 나무로부터 배우는 단단한 삶의 태도들이라고 써 있습니다. 저자에게 있어서 나무는 힘들고 어려운 일에 맞닥뜨렸을 때마다 가장 현명한 답을 주는 스승이자 철학자였고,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휴식과 평안을 느끼게 하는 어머니 같은 존재였다고 합니다. 세상 그 무엇에게도 해를 끼치지 않으면서 지금 이 순간을 현명하고 지혜롭게 살아내는 나무들을 보며 깨달은 것들을 아주 자분자분 들려주고 있는데요. 숲에 들어가 있는 것처럼 마음이 아주 평안해지는 책입니다. 이 책은 최근 김태훈의 게으른 책 읽기라는 유튜브를 통해 알게 되어 읽게 되었는데요. 참 좋은 책을 발견한 기분이라 여러분에게도 얼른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메이븐 출판사에서 이천십구 년 구월에 출간했고요. 지은이는 우종영, 엮은이는 한성수님입니다. 이 책의 목차를 보면 프롤로그, 당신도 나무처럼 단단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챕터 일, 세상에서 가장 나이 많고 지혜로운 철학자, 나무에게 배우다, 챕터 이, 나무는 내일을 걱정하느라 오늘을 망치지 않는다. 챕터 삼, 삼십 년간 나무 의사로 살면서 깨달은 것들. 챕터 사, 나무와 더불어 사는 즐거움. 챕터 오, 뿌리 깊은 나무처럼 단단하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법. 이 중에서 제가 인상적으로 읽은 부분을 조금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책과 함께 편안하고 따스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프롤로그 중에서 일부 읽어드리겠습니다. 당신도 나무처럼 단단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살면서 부딪히는 힘든 문제 앞에서도 나는 부지불식간에 나무에게서 답을 찾았다. 척박한 산꼭대기 바위 틈에서 자라면서도 매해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는 나무의 한결같음에서 감히 힘들다는 투정을 부릴 수 없었다. 평생 한 자리에서 살아야 하는 기막힌 숙명을 의연하게 받아들이는 나무를 보면서는 포기하지 않는 힘을 얻었다. 살다 보면 때로 어떻게든 버티는 것만이 정답인 순간이 온다는 것도 나무가 아니었으면 몰랐을 것이다. 인생의 후반기에 접어든 지금은 노목에게서 나이듦의 자세를 새삼 깨우치고 있다. 나이를 먹을수록 제 속을 비우고 작은 생명들을 품는 나무를 보며 가진 것을 스스럼 없이 나누는 삶, 비움으로써 채우는 생의 묘미를 깨닫곤 한다. 평생을 나무를 위해 살겠다고 마음먹고 병든 나무를 고쳐왔지만 실은 나무에게서 매 순간 위로를 받고 살아갈 힘을 얻은 것이다. 그래서 지금 나는 생각한다. 남은 날들을 꼭 나무처럼만 살아가자고. 마지막 순간까지 최선을 다해 살다가 미련 없이 흙으로 돌아가는 나무처럼 주어진 하루하루 후회 없이 즐겁고 행복하게 살다가 편안하게 눈 감을 수 있기를 바라는 것이다. 누구에게나 오로지 짊어지고 가야 할 인생의 무게가 있다. 생명을 가진 모든 존재는 저마다 생의 대가로 무언가를 책임지고 감내하며 살아야 한다. 백창호 시인이 표현했듯 날마다 어둠 아래 누워 뒤척이다 아침이 오면 개똥 같은 희망 하나 가슴에 품고 다시 문을 나서는 것이 인생일지 모른다. 때로 넘어지고 때로 좌절하는 쉽지 않은 일상에서 존재만으로 위로가 되고 마음을 오롯이 나눌 그 무언가가 있다면 그것만으로 인생은 살만한 것일 게다. 내게는 나무가 그런 존재였다. 그런 의미에서 나무는 평화의 기술자다. 세상 그 무엇에게도 해를 끼치지 않고 존재 자체로 휴식이 되고 작은 평안을 가져다 준다. 팍팍한 삶에 잠시나마 숨을 고를 여유를 주고 세상사에 휘둘려 조급해진 마음을 지금 이대로도 괜찮다며 다독여준다. 그처럼 내가 나무에게서 받았던 과분한 선물을 청하지 않아도 서슴없이 내주는 나무의 위로를 곁에 있는 것만으로 깨닫게 되는 그 생명력을 더 많은 사람과 나누고 싶었다.
어디 가나 벽이고 혼자라는 생각이 들 때 내가 그랬듯 이 책을 읽는 당신도 나무로부터 단단한 삶의 태도와 지혜를 얻었으면 좋겠다. 나무는 내일을 걱정하느라 오늘을 망치지 않는다 중에서 일부 읽어드릴게요. 나무는 늘 변함없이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주변 환경의 변화에 가장 민감한 생명체다. 움직일 수 없는 탓에 환경의 영향이 절대적이고 생존하려면 주변의 아주 작은 변화에도 재빨리 대응해야 한다. 말 그대로 나무의 삶은 선택의 연속인 셈이다. 해를 향해 뻗도록 프로그래밍 되어 있는 우듬지의 끝은 배의 돛대 꼭대기에서 주변을 감시하는 선원과 같다. 여기서 우듬지는 나무 줄기의 맨 꼭대기 부분으로 어느 방향으로 뻗어나갈지를 결정하는 걸 말합니다. 항해에 방해가 되는 장애물을 발견하면 그 즉시 방향 전환을 해야 한다. 우듬지의 끝은 가지에 이르는 햇볕의 상태를 일 분 일 초 예의주시하다가 조금이라도 달라질 낌새가 감지되면 미련 없이 방향을 바꾼다. 그 선택에 주저함은 없다. 오늘 하루가 인생의 전부인 양 곧바로 선택을 단행한다. 가만히 보면 선택이 가져올 결과에는 별 관심이 없는 듯하다. 그저 온 힘을 다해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할 뿐이다. 하긴 결과를 예측해 본들 무슨 소용이 있으랴. 미래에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 아무도 모르는데 말이다. 내게도 꽤 여러 번 중요한 선택의 순간이 있었다. 삼십 대 초반 농사를 짓다가 망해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도시 이곳저곳을 배회했다. 할 줄 아는 것은 땅 파는 일과 화초에 물주기, 장미 접붙이기, 국화 키우기뿐이라 방황하던 터에 지인으로부터 꽃꽂이를 배워보라는 조언을 들었다. 잘만 하면 생계 해결은 물론 해외 시장 진출도 가능하다는 말에 가히 전투적으로 배웠다. 얼마나 열심히였던지 얼마 지나지 않아 수강료를 내기는커녕 오히려 월급을 줄 테니 나오기만 해달라는 요청까지 받을 정도였다. 실력은 부쩍 늘었고 얼마 안 가 방송국과 호텔 등에서 일이 들어오기에 이르렀다. 하지만 곧 잘못된 선택이었음을 깨달았다. 꺾인 꽃의 유한함에 회의가 들었고 자꾸만 들판의 풋풋한 풀냄새가 그리웠다. 그렇지만 밤낮 없이 일하다 보니 산과 들의 나무와 풀들을 볼 시간을 내기가 어려웠다. 어느 순간부터 수중에 돈은 차곡차곡 모이는데 가슴은 자꾸 답답해져 갔다.
돈을 벌어야 하지만 정말 이 방법밖에 없는 걸까? 고민하던 나는 결국 하던 일을 모두 중단하고 다시 나무에 눈길을 돌렸다. 돈을 적게 벌더라도 나무 곁에 머물기로 결심한 것이다. 그때 나는 자신이 내린 결정이 잘못된 선택임을 깨달았을 때 과감히 뛰쳐나오는 것 또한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생각해보면 아직 오지도 않은 미래 때문에 현재를 희생하는 건 오직 인간뿐이다. 더 큰 문제는 선택 앞에서 지레 겁을 먹고 고민만 하다가 아무것도 못하는 것이다. 미래를 걱정하느라 오늘을 희생하는 자신을 발견한다면 한 번쯤 청계산의 소나무를 떠올려 보는 건 어떨까? 소나무는 내일을 걱정하느라 오늘을 망치지 않았다. 방향을 바꾸어야 하면 미련 없이 바꾸었고 그 결과 소나무는 오래도록 그 자리를 지키고 서 있다. 덕분에 사람들 눈에 조금은 우스꽝스러운 모습이 되었지만 그럼 어떤가? 소나무가 왜 디귿자 모양이 될 수밖에 없었는지 알고 나면 그 지독하고도 무서운 결단력에 혀를 내두르게 될 뿐이다. 내일을 의식하지 않고 오직 오늘 이 순간의 선택에 최선을 다해 온 소나무. 천수 천형, 천가지 나무에 천가지 모양이 있다는 뜻이다. 한 그루의 나무가 가진 유일무이한 모양새는 매 순간을 생의 마지막처럼 최선을 다한 노력의 결과이다. 수억 년 전부터 지금까지 나무의 선택은 늘 오늘이었다. 스스로 나무 의사라는 이름을 달고 살아온 시간이 삼십여 년. 이제 머리에는 흰 서리가 내리고 어느덧 인생의 후반기에 접어들었지만 여전히 선택은 어렵다. 크고 작은 선택 앞에서 두려움이 밀려올 때면 산에 오른다. 오늘을 사는 나무를 보기 위해서이다. 아직 오지 않은 내일을 계산하느라 오늘을 망치고 스스로를 죽이는 내가 되지 않기 위해 몸으로 전하는 나무의 조언을 듣는다. 막 싹을 틔운 나무가 성장을 마다하는 이유 중에서 일부 읽어드리겠습니다. 면적만 놓고 보면 세상에서 가장 큰 나무는 미국 세퀘이아 국립공원에 있는 제너럴 셔먼 트리다. 지름 십일 미터에 높이 팔십사 미터 되는 거구의 몸을 자랑한다. 하지만 아무리 큰 나무라도 작은 씨앗에서 시작되고 싹이 튼다 해도 몇 해 동안은 자랄 수 없다. 막 싹을 틔운 어린 나무가 생장을 마다하는 이유는 땅속의 뿌리 때문이다.
작은 잎에서 만들어낸 소량의 영양분을 자라는 데 쓰지 않고 오직 뿌리를 키우는 데 쓴다. 눈에 보이는 생장보다는 자기 안의 힘을 다지는 데 집중하는 것이라 볼 수 있다. 어떤 고난이 닥쳐도 살아남을 수 있는 힘을 비축하는 시기, 뿌리에 온 힘을 쏟는 어린 시절을 유형기라고 한다. 나무는 유형기를 보내는 동안 바깥 세상과 상관없이 오로지 자신과의 싸움을 벌인다. 따뜻한 햇볕이 아무리 유혹해도 주변 나무들이 보란듯이 쑥쑥 자라나도 결코 하늘을 향해 몸집을 키우지 않는다. 땅속 어딘가에 있을 물길을 찾아 더 깊이 뿌리를 내릴 뿐이다. 그렇게 어두운 땅속에서 길을 트고 자리를 잡는 동안 실타래처럼 가는 뿌리는 튼튼하게 골격을 만들고 웬만한 가뭄은 너끈히 이겨낼 근성을 갖춘다. 나무마다 다르지만 그렇게 보내는 유형기가 평균 잡아 오 년. 나무는 유형기를 거친 후에야 비로소 하늘을 향해 줄기를 뻗기 시작한다. 짧지 않은 시간 뿌리에 힘을 쏟은 덕분에 세찬 바람과 폭우에도 굳건히 버틸 수 있는 성목으로 거듭나는 것이다. 돌이켜 보면 암울하게만 여겼던 방황의 시간은 어쩌면 내 인생의 유형기가 아니었을까 싶다. 학교를 그만두고 길거리를 전전하는 경험이 없었다면 농장에서 귀, 눈동냥 귀동냥으로 혼자 공부하는 즐거움을 깨우쳤을 리 없고 길거리에 거친 삶이 있었기에 온실 안에 따뜻한 공기와 나무가 주는 평화를 마음 깊이 받아들일 수 있었다. 단지 생계를 위한 밥벌이는 배는 채울지언정 마음을 충족시켜 주지는 못한다는 것도 암울한 유년의 경험을 통해 알게 되었다. 그래서였을까. 고무나무 줄기에서 생겨난 뿌리를 봤을 때의 경이로움을 아직도 잊을 수 없다. 나도 방황을 끝내고 고무나무처럼 뿌리를 내리고 싶다는 생각을 하기도 했다. 그 뒤 나는 세상에 대한 원망을 떨쳐내고 내 안에 힘을 키우는 데 집중하기 시작했다. 밤잠을 줄여가며 공부한 끝에 원예 대백과사전에 있는 모든 식물의 이름은 물론 학명까지 외웠고 온실 안의 식물들을 온 마음을 다해 돌보았다. 그렇게 농장의 도제 생활을 하는 동안 암울했던 내 십 대도 끝이 났다. 농장을 나올 즈음 나를 둘러싼 녹록지 않은 현실은 그대로였지만 그것을 마주하는 내 마음은 이전과 사뭇 달랐다. 뿌리의 힘을 제대로 키운 나무가 모진 시련을 딛고 거목으로 자라나듯 스스로 단련하다 보면 언젠가 또 다른 희망이 찾아오리라는 것을 믿게 된 것이다.
가진 것 없고 배운 것 없는 내가 나무 의사라는 명함을 갖게 되기까지는 그 뒤로도 한참 동안 힘든 시간이 필요했다. 하지만 이제는 알 것 같다. 인생에서 정말 좋은 일들은 쉽게 찾아오지 않는다는 것을, 값지고 귀한 것을 얻으려면 그만큼의 담금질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이다. 그래서 나는 사는 게 너무 힘들다고 이제는 포기하고 싶다는 사람들에게 말해주고 싶다. 우리가 원하는 행복이나 성공 같은 좋은 일들이 우연히 갑작스럽게 찾아온다면 노력이나 인내 따위는 필요하지 않을 거라고. 그러니 힘이 들어도 어떻게든 버티고 있는 스스로를 응원하면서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라고. 지금 이 순간에도 어느 깊은 산중에 싹을 틔운 야생의 나무들은 언젠가 하늘을 향해 마음껏 줄기를 뻗을 날을 기다리며 캄캄한 땅속에서 뿌리의 힘을 다지고 있다. 기다리고 또 기다리는 인내의 시간을 기꺼이 감수해야 더 높이 더 크게 자랄 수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세상에서 하나뿐인 명함을 만들다 중에서 일부 읽어드리겠습니다. 몇 해 전 나는 새로 명함을 만들었다. 명함에 적힌 내 직함은 Forest Whisperer, 숲에서 속삭이는 사람이라는 뜻이다. 내 식대로 정의를 내린다면 나무가 가장 나무다울 수 있는 숲에 머물면서 나무를 비롯한 다양한 생명체들과 소통하는 사람이다. 한 그루의 나무를 되살리려면 결국 숲 전체가 건강해야 한다. 그래서 일반인들을 상대로 생태 교육을 진행하고 현장 경험이 부족한 숲 해설가들을 따로 불러 심층적인 생태 교육을 해주기도 한다. 건강한 숲 생태를 위한 각종 연구에 동참할 때도 있다. 물론 아픈 나무를 만나면 본연의 나무 의사로 돌아가 치료에 집중한다. 사전에도 나오지 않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직업일지 모르지만 내가 지닌 어떤 직함보다 마음에 든다. 가끔 동참하는 산행 모임에서 젊은 친구들을 만나 얘기하다 보면 대부분이 비슷한 고민을 한다. 돈만 벌 수 있다면 어디든 취직을 하고 싶은데 자리가 없단다. 그때마다 나는 이렇게 묻는다. 왜 꼭 남들처럼 살려고 해요? 때가 되면 학교에 가고 졸업해서 취직을 하고 결혼해 아이를 낳고 내 집 마련을 목표로 일하고 당연한 인생 공식일 수도 있지만 때로 그 당연한 공식에 의문을 가질 필요도 있다. 무조건 남과 다른 길을 가라는 얘기가 아니다. 적어도 내가 가려는 길이 내 의지로 선택한 것인지 최소한 그 일로 인해 불행하지는 않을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라는 뜻이다.
나도 일부러 남들과 반대되는 길을 택한 것이 아니라 나를 행복하게 하는 일이 남들과 다른 쪽에 있었을 뿐이다. 가끔 친구들이 나에게 묻는다. 너는 어떻게 하고 싶은 걸 다 하며 사느냐고. 하지만 우리는 서로를 알고 있다. 친구들은 세상이 알아주는 직업과 사람들이 인정하는 지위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붙들고 싶은 것이다. 그래서 나처럼 못하는 것이다. 아니, 나처럼 살고 싶지 않은 게 보다 정확한 말일 수도 있겠다. 그리고 약간의 오해도 있다. 나라고 하고 싶은 것을 다 하고 사는 건 아니다. 모든 것을 거리낌 없이 자유롭게 하는 것도 아니다. 다만 나는 내 삶을 지키기 위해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중이다. 세상에 하나뿐인 명함을 만들기까지 끊임없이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그에 따르고자 애썼다. 그러기 위해 포기한 것도 많다. 왜 세상에 하나뿐인 명함이겠는가? 말만 하면 다 알아주는 직업이 아니기에 명함부터 내밀며 찬찬히 설명해 주어야만 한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자면 권력과 명예와 돈이 따라붙지 않는 명함인 셈이다. 하지만 나는 내 명함이 정말 자랑스럽다. 누가 시켜서 하는 일이 아니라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이니 보람과 행복도 따라온다. 물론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명함을 갖게 되기까지 조금 불편한 것도 있었고 조금 외롭기도 했지만 나만의 길을 만들어 간다는 생각에 웬만한 어려움도 까짓것 하며 웃어넘길 수 있었다. Forest Whisperer라는 이름으로 나무를 비롯한 모든 숲속 생명체와 더불어 살아가는 요즘, 나처럼 세상에 하나뿐인 명함을 가진 사람들이 조금 더 많아졌으면 하고 바라본다. 이종록 시인이 말하지 않았던가. 내가 삐딱한 것도 좋은 열매란 증거야.